자, 네모 7번 가겠습니다. 이거는 얘들아 우리가 증명 없이 그림으로 이해해서 생각합니다. 알았죠? 자, 우리가 뭐뭐의 정리라고 하는 건 여태까지 딱 두 개 배웠어. 함수의 연속에서 뭘 배웠냐면 최대 최소 정리. 별로 안 중요해. 그 다음에 사이값 정리 배웠지. 이번에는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 자, 7-1로 갈게요. 7-1은 롤의 정리라는 게 있어요. 롤의 정리. 자, 우리 미분을 배웠기 때문에 사이값 정리 같은 경우는 연속만 보장되면 되는 거지만 롤의 정리는 두 가지가 필요해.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그리고 우리가 통상적으로 연속을 할 땐 닫힌 구간으로 표현을 하고 미분 가능을 얘기할 때는 열린 구간으로 보통 표현을 해요. 열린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전제하에서. 알겠지? 그리고 양쪽 끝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배운 적이 없잖아. 그치? 이렇게 할게. 괜찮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연속이 미분 가능하니까 A, B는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근데 여기다 어떤 조건 한 개 추가할 거냐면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다라는 조건을 추가할게요. 닫힌 구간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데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아. 그러면 땡땡땡이다가 성립이 되는데, 이 상황을 우리가 그림으로 좀 연출해 볼게요. 그림으로 합니다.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B가 돼요. 자, 어쨌든 연속인데 함수값이 같아. 얘랑 얘랑 함수값이 같은 상황인데 저 사이가 미분이 가능해야 되겠지. 맞아? 그럼 이렇게 뾰족하게 되면 안 되겠지. 미분이 가능하니까 뭐 대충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그림 하나 그려볼까? 부드럽게. 그럼 당연히 요 A하고 B 사이에는 뭐가 존재하냐면 접선이 뭐가 되는 순간에 존재하죠? 접선이 0이 되는 순간이 무조건 한 번은 존재하겠지. 그림을 이해했어요? 정 오케이? 서현이 오케이? 현민이 알겠어? 그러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닫힌 구간에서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다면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을 때예요. 알았죠? 그러면 반드시 이게 존재한대. 아, f'c가 0이 되는, 그치? C가 f'c가 0이 되는 C가 이게 이거예요. f'이 0이 되도록 한 그 C, 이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C가 열린 구간 AB에 열린 구간이어야 돼요. 양쪽 끝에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열린 구간이어야 돼요. AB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가 롤의 정리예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합시다. 이게 성립하지 않더라도 이게 성립할 수 있긴 하거든? 이해돼? 필기하지 말아볼까? 봐봐. 만약에 AB에서 양쪽 끝에 함수값이 달라. 예를 들어서. 알겠지? 다르고 이렇게 연속이 되더라도 분명 이게 0이 되는 순간이 한 번은 존재할 거 아니겠니? 그렇잖아. 근데 무조건은 아니겠죠? 왜 무조건 아니죠? 요 사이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면 요 함수에서는 f'이 0 되는 순간이 존재하진 않잖아요. 이해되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하나라도 존재하려면 연속이 되고 미분이 가능하면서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다라는 조건이 있으면 무조건 그 사이에 접선이 0이 되는 순간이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이해돼요? 그래서 이거 추가로 적어봐. F'C가 0이 되는 C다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순간이 적어도 한 번은 존재한다라는 게 롤의 정리입니다. 이해돼요? 그런데 이 롤의 정리는 7-2번에 소개할 평균값 정리의 아주 특수한 케이스예요. 너무 중요한 정리가 나옵니다. 평균값 정리. 토요일날 우리 하루 날 잡고 책 검사 한번 합시다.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알았지? 그래서 앞에서부터 다 해서 안 된 거 V 표시 해줄 테니까 다시 고쳐봐. 알았지? 응. 자, 평균값 정리가 사실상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여기는 이런 조건이 있으면 됩니다. 함수 fx가, 자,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입니다. 그리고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이 가능하죠. 자, 롤의 정리는 이 조건에다가 어떤 조건이 추가가 됐었냐면 양쪽 끝에 함수값이 같다라는 조건이 추가가 됐었거든. 여기는 그 필요 없어. 그냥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미분이 가능하기만 하면, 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라면 이렇게 전제가 되는 거. 알았지? 그러면 이게 성립한대. 그림을 이해할게. 어떤 건지 한번 이해해봐. 닫힌 구간 AB가 있고요. 내가 여기서 이제 이런 그림 편하게 그립시다. 이렇게. 괜찮아요? 그러면 이 편하게 그렸습니다. 이쪽 양쪽 끝은 닫힌 구간. 자, 내가 이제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이 양쪽 끝을 연결한 직선이 있지. 요 녀석과 기울기가 똑같은, 오케이? 얘랑 기울기 똑같은 접선이 요 사이에는 적어도 하나가 존재한다 라고 이해해도 괜찮겠죠? 당연한 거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했다고 쳐보자.
여기서 이렇게만 그렸다고 해볼게. 그래도 우리는 자, 요 녀석을 연결한 직선 있죠. 요 녀석 기울기랑 똑같은 접선이 되도록 하는 게 적어도 하나가 존재하겠지. 이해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평균값 정리예요. 자, b-a분의 fb-fa라는 무슨 변화율? 평균 변화율. 그치? 평균 변화율. 평변. 평만 쓸게요. 그러니까 결국 미분 가능한 함수는 임의의 두 점을 잡았을 때, 알았지? 두 점을 잡았을 때 평균 변화율과 동일한 무슨 변화율? 순간 변화율이 되도록 하는 C가 열린 구간 AB에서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대. 이게 평균값 정리야. 증명을 해도 되는데 그냥 증명 없이 갈게. 알았지? 증명을 굳이 지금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는 임의의 두 점을 잡았을 때는 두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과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은 순간이 한 번씩은 존재할 수 있다. 무조건. 오케이? 이게 평균값 정리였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죠? 넘어갑시다. 자, 거기서 우리가 사실상 해야 될 건 뭐냐면, 뭐 예를 들어 필수예제 9번 같은 걸 보면 1차적으로 우리가 평균값 정리나 롤의 정리 만족하는 뭔가를 구하는 기본적인 문제 풀 텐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밑에 확인 체크 90번으로 갈게요. 확인 체크 90번 가겠습니다. 자, 거기서 보면 fx가 이렇게 나오죠. 3분의 1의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라는 3차 함수가 있는데, 얘가 닫힌 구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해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c를 구해달라 그랬어요. 이해돼? 일단 롤의 정리 만족하려면 뭘 확인해줘야 돼? 우선은 얘가 연속이고 미분 가능한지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3차 함수는 무조건 미분이 가능하죠. 그 다음에 롤의 정리는 뭐가 필요하냐면 요 양쪽 끝의 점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야 되겠지, 얘들아. 그러니까 이걸 확인해줘야 돼. 첫 번째, 롤의 정리가 만족되는 걸 보이려면 F-a와 FA가 똑같다는 걸 보여야 되는 겁니다. 알았죠? 자, F-a를 구하게 되면 마이너스 3분의 1의 a의 세제곱이고 플러스 a의 제곱이고 더하기 3a가 되고 더하기 2가 돼요. 그거랑 FA랑 같아야 됩니다. 3분의 1 a의 세제곱에 플러스 a의 제곱에 마이너스 3a의 플러스 2가 되죠. 그럼 여기서 누가 지워지냐면 a제곱 지워지고 플러스 2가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렇지? 이로 이항시킬까? 자, 이항시켜주게 되면 3분의 2a의 세제곱이고 이를 이항시키게 되면 마이너스 6a는 이렇게 0이 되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해가 돼요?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 하면 되지 않냐? 얼마 계산해. 여기가 3이고 3을 곱해주면 a 세제곱에 마이너스 9a가 0이 되는 거지. 그래서 a 값은 크게 뭐가 나오냐면 마3과 0과 3이 나오는데 자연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a는 3이 된다라는 사실을 아시면 돼요. 그지? 그럼 여기서 구간이 뭐로 바뀌냐면 a가 3이니까 마3부터 3까지로 구간이 바뀌겠지, 얘들아. 그러면 롤의 정리라는 것은 뭐 해야 돼요? 요 구간에서 f'(x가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순간이 있다는 소리잖아. 그쵸? 그 롤의 정리예요. 요거. 그죠? 주현이 오케이? 그치. 그럼 미분 한번 할게. 자, 미분하게 되면 x의 제곱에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 되고 요게 0이 되는 순간 x를 구해 보니까 x가 마이너스 3 또는 얼마가 되냐면 플러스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그치? 그런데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우리가 그 c라는 거는 양쪽 끝점이 아니라 열린 구간 안에서만 존재한다 그랬지. 근데 여기서 나온 c 값이, x 값이 지금 마3 또는 1이 나왔지, 얘들아. 근데 마3은 요 끝에 있는 점이잖아, 그치? 이거 버려야 돼. 알았지? 끝에 있는 점 선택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c 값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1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양쪽 끝점을 선택하면 안 되는 거야. 열린 구간에서 존재한다라고 나왔어. 이게 지금 우리가 증명 없이 받아들일 거기 때문에 그냥 아 그래 이렇게 해야 돼. 알았지? 자, 이제 평균값 정리를 가보겠습니다. 자, 93번을 가볼게요. 자, 지금 내용 알겠어요? 어렵지 않죠?
근데 닫힌 구간인데.
아, 근데 열린 구간에서 존재한다라고 정리가 나와 있죠. 그 C라는 X값은 무조건 열린 구간에서만. 양쪽 끝점이 아니란 소리입니다. 내신에서요, 평균값 정리가 좀 쉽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데, 보기에는 양쪽 끝점을 집어넣어서 틀리게끔 만들어. 끝점 안 됩니다. 열린 구간이니까 그 안에 있는 것만 존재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봅시다. 93번을 가볼까요? 자, 93번을 가보면, 자, 함수 fx가 주어지기를, 아, 이거 오늘 패드 떨어뜨리면 수업 끝낼 거야. 반응이 없으니까 되게 기분이 안 좋네요. 무시당한 기분. <laughs> 자, 여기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2부터 a까지 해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실수 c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a를 구하래? 이해돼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평균값 정리라는 거는 평균 변화율이니까 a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분의 자, fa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와 똑같은 f prime의 샬라샬라가 요 네모, 요 괄호 안에 들어가 샬라샬라가 얼마 있는데 그 샬라샬라가 요 사이에 존재한다는 소리잖아. 그치? <coughs> 근데 그 샬라샬라가 얼마래? <coughs> 마이너스 2분의 1이래요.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해돼? 응. 그럼 그래도 가면 돼. 자, 좌변부터 계산을 해보면 a 플러스 2분의 fa라는 거는 2a의 제곱에 마이너스 4a에 더하기 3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자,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8 플러스 8 더하기 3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돼요? 도와주세요. 는 도와주세요. 2 약간 좀 기분이 안 좋으려 그러네. 얼마가 돼? 마 16. 맞아요? 끝까지 가만히 있네? 오늘 수업 10시까지 꽉꽉 채워가겠습니다. 엄청난 협박이죠? 이씨. <laughs> 아, 졸라 유치하게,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미분해야 될 것 같아. F prime x는 어떻게 되냐면 4x의 마이너스 4가 되는데 f prime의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여기 얘가 뭐랑 똑같다는 소리니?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한 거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6이 돼. 이렇게, 그치? 맞아요? 그러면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2a의 제곱에 마이너스의 4a 마이너스의 16은 계산하면 마이너스 6a의 마 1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따라서 정리하면 2a의 제곱에 1로 이항하니까 플러스 2a의 마이너스 4는 0이 됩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다고요. 그렇죠? A값 구하면 되겠죠. 뭐 나옵니까? A값 구하면. 니네가 빨리 하세요. 얼마예요? 1 또는 마이너스 2가 나와 이렇게? 에? 맞지. 근데 a가 마이너스 2보단 크다라 그랬으니까 1이죠. 맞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평균값 정리에서 니네가 경험하지 않은 못 풀 문제가 하나 있어요. 몇 번이냐면 이런 게 있습니다. 112번 갑니다. 나 순간 문제 확대하고 있었어. 습관의 중요성. 아, 참고로 개학하자마자 지금 너네 내신 대비 교재 이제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개학하자마자는 평균값 정리 응용 문제도 많이 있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 정도 수준이 뭐냐면 내신에서 교과서 수준으로 풀 수 있는 평균값 정리 문제인데 이 112번은요. 잘 들어. 이 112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형태의 문제는 평균값 정리로 푸는 거야 라는 것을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 풀 수 없는 문제예요. 마치 소고기랑 똑같습니다. 평생 돼지고기만 먹던 사람이 소고기 먹으면 어떻게 익혀? 바싹 익히지. 그럼 맛있어 맛없어? 상상만 해도 막 아찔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돼지고기만 30년 먹다 갑자기 태어나 처음 소고기를 먹었어. 소고기를 돼지고기처럼 튀기듯이 구우면 어떻게 돼? 나쁘지 않다고? 역시 입에 들어가니까? 이건 아니지. 그러니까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이 문제는 그런 케이스예요. 풀어봐야 아, 이 형태는 평균값 정리를 이용했던 문제야 라고 좀 외워야 될 것 같아. 자연스럽게 매칭되지 않습니다. 문제 갈게요. Fx는 우선 기본적으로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이런 조건이 과감하게 나왔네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f'(x가 2를 만족합니다. 자, 이걸 만족시킬 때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가요 라고 할 때 f x 플러스 3 마이너스 f x 플러스 1 요거의 극한값을 구하랍니다. 됐다 생뚱맞죠? Fx가 몇 차 함수인지 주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이걸 그냥 구하래요. 이해됩니까?
네. 저거 마이너스 2.
이렇게 풀 건데? 이렇게 답은 나와. 방금 살짝 내 스스로가 개꼰대 같았어요. <laughs> 저렇게도 답은 좀 다르지만 나오긴 하죠. 그치? 이해돼? 근데 이걸 보고, 이 문제를 보고, 아, 이 문제는 평균값 정리하러 바로 와닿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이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소고기 문제입니다. 먹어본 사람이 먹는 문제입니다. 소고기 문제. 알겠습니까? 진짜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느낌을 가집시다. 평균값 정리가 기본적으로 이런 거였죠. 어쨌든 뭔가 여기 왼쪽에는 뭔가 평균 변화율에 관련된 식이 나오고 오른쪽에는 순간 변화율의 식이 나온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직선의 기울기와 접선의 기울기가 같은 순간이 존재한다. 미분 가능한 함수 그런 소리잖아요. 이 식을 매칭을 시켜야 돼요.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Fx가 미분 가능하다 그랬죠. 근데 미분 가능하면 자, 어느 구간을 잘라도 다 미분이 가능하죠. 이건 이해가 돼요? 실수 전체 미분 가능한데 이렇게 커팅해도 얘는 미분 가능하겠지. 미분 가능하겠지. 그 구간의 커팅을 여기 주어져 있는 이런 것들을 힌트 삼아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Fx가 만약에 좀 변하지만 x값이 변하겠지만 닫힌 구간 x-1부터 x 더하기 3까지는 당연히 연속이죠. 미분이 가능하니까요. 맞아요? 그 다음에 당연히 열린 구간 x-1부터 x 더하기 3까지 당연히 뭐가 가능합니까? 미분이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문제에서 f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구간을 계속 바꾸면서 잘라도 미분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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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다 가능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 평균값 정리가 성립이 된다고요. 그죠? 이걸 갖고 평균 변화를 만들면 x 더하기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분의 1라는 식이 되면 여기 분자에 뭐가 등장해? 드디어? 그렇지. Fx 더하기 3 마이너스 fx 빼기 1이라는 식이 드디어 여기서 등장을 하게 되는 거고, 이해되니? 얘랑 똑같은 f'의 샬라샬라가 존재하는데 잘 봐. 니네들 x-1과 x 더하기 3 사이에는 x라는 게 존재하겠죠. 왜냐하면 얘는 x보다 작을 게 분명하고 x보다 클 게 분명하니까 얘랑 똑같은 x가 무조건 존재하겠네요.
그러므로 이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fx 더하기 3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1은 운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운이 좋냐면 여기 x를 승승 지우니까 분모가 4가 나옵니다. 그쵸? 이해됩니까? 그래서 4 곱하기 f prime x로 식을 바꿀 수가 있는 거네요. 그럼 잘 보세요. F prime x가 2로 수렴한다 그랬죠? 그럼 여기서 4f prime은 어디로 수렴할까? 8로 가겠죠. 얘가 얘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얘 극한값 어디로 간다? 8로 수렴하겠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알겠죠? 평균값 정리의 응용 문제였는데 풀어본 사람만 풀 수 있는 전형적인 문제입니다. 오케이? 주원이 알겠니? 이렇게 해서 접선을 마쳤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메라 한번 꺼주시고.